친구들 안녕! 생각이 쑥쑥, 사랑은 뿜뿜! 위드아이 아트의 위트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교재 다 받았죠? 이 교재를 이렇게 뜯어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뚱땅이의 알록달록 거미줄. 어? 아우, 내가 먼저 왔는데? 차례차례 줄 서야죠. 삐. 쓰레기를 몰래 버리면 안 되죠? 친구들, 우리는 여럿이 함께 살죠? 아주 많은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살아요. 우리 모두 조화롭게 살기 위해선 내가 지켜야 할 질서와 규칙이 있어요. 알면서 안 지킬 때 마음이 불편한 적 있죠? 그런 거 느껴본 적 있나요? 그게 바로 양심이에요. 자연에도 곳곳에 질서와 규칙이 있어요. 짠! 이게 뭘까요? 맞아요. 거미줄이죠. 친구들, 자세히 한번 보세요. 거미줄에도 규칙이 있는 것 같아요. 가운데 점에서 뻗어나가는 줄, 감아 돌아가는 줄. 아주 똑똑한 거미들이에요. 자, 그럼 우리도 거미줄을 만들어 볼까요? 짠! 우리 활동지 이 가운데에 이렇게 점이 있어요. 이 점을 이 연필로 뚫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와! 뚫렸다. 넓게 뚫어볼까요? 이렇게 쑥쑥쑥쑥쑥 해서 연필 생긴 모양은 이렇게 뾰족해서 작은 구멍부터 큰 구멍까지 뚫을 수 있어서 좋아요. 이렇게 구멍을 뚫고 비늘끈을 찾아요. 이거예요. 이 비늘끈은 이렇게 여러 갈래로 이렇게 쉽게 나뉘는 특성이 있어요. 얇은 줄 하나를 이렇게 뜯어서 옆에 두고 이 두꺼운 줄은 구멍 안에 잘 들어갈 수 있게 돌돌돌 말아준 다음에 구멍 안에 이렇게 쏙 하고 집어넣어 볼게요. 쏙! 그리고 뒤집어서 이 뒤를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주고 이렇게 뒤집어서 이제 이 비늘끈이 거미줄이 되는 거예요. 이 비늘끈을 이렇게 잡고서는 가닥가닥 이렇게. 오! 친구들 이거 잡고 한번 해봐요. 너무 재밌어요. 뜯는 거. 이렇게 쑥. 어, 굉장히 잘 뜯어지네요. 오, 이렇게 슉.
잡고 도도도도도도도. 아, 어, 너무, 너무 신기하게 뜯어진다. 아, 신기. 이렇게 순식간에 여러 갈래의 끈으로 나뉘어졌어요. 이제 이 끈은 거미줄의 세로줄이 되는 거예요. 자, 이 끈들을 거미줄의 세로줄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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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이 거미에 뻗어나가는 세로줄을 붙일게요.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이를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끈이 투명하니까 진짜 거미줄 같죠, 친구들? 거미줄은 왜 투명한 걸까요? 자, 거미줄에 세로줄을 다 만들어 봤어요. 이제 어떤 규칙이 남았죠? 어, 맞아요. 거미의 가로줄을 붙여볼 거예요. 거미의 가로줄은 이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이렇게. 친구들, 이 거미줄 생각해보면 이렇게 가운데 감아 돌아가는 줄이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그거 알고 있나요? 거미의 이 뻗어나가는 줄에는 끈끈이가 없고 이렇게 감아나가는 줄에는 끈끈이가 있대요. 근데 쉿, 비밀이에요. 왜냐면 다른 벌레들이 알면 거미가 굶어 죽어요. 벌레들이 날아다니다가 거미줄에 붙는 게 바로 이 끈끈이 줄 때문이죠. 거미도 깜빡하고 자기 규칙과 질서를 안 지키면 자기 줄에 붙어 감겨버려요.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짠! 리트쌤은 거미줄 다 만들었어요. 남은 줄은 이 가위로 잘라줄게요. 옆에 무늬 종이도 가위로 잘라줄게요.
근데 거미줄이 투명해서 잘 안 보이네요. 이제 거미에게 밝고 환한 세상을 선물할게요. 이 형광펜으로 거미줄 주변을 칠해줄게요. 자, 노란색, 노랑 형광펜을. 친구들, 이렇게 거미줄 위로 이렇게 형광펜이 묻어도 괜찮아요. 왜냐면 이렇게 물티슈로 슉 하고 지우면 오! 말끔하게 지워지거든요. 노란색으로 칠하고 이렇게 칠하고 다음은 핑크색으로 이렇게 칠하면 오! 친구들! 이렇게 노란색이랑 핑크색이랑 겹쳐서 칠해주니까 주황색이 됐어요. 오, 신기하다. 자, 이렇게 계속 칠해볼게요. 자, 다음은 파란색으로 칠해볼게요. 오, 친구들! 노란색이랑 파란색을 겹치니까 겹친 부분이 초록색이 됐어요. 파란색이랑 핑크색이랑 겹치니까 겹친 색이 보라색이 됐어요. 자, 다음은 초록색. 친구들, 이 초록색은 다른 색이랑 겹치면 무슨 색이 될까요? 어, 친구들, 형광분홍이랑 초록이랑 겹치니까 밝은 갈, 갈색이 됐어요. 갈색. 이렇게 밝은 갈색. 파란색이랑 겹쳐볼까요? 파란색이랑 겹치면, 오, 파란색이랑 겹치니까 청록색이 됐어요. 아, 청록색 예쁘다. 자, 이번엔 주황색. 오, 주황색. 친구들, 우리 주황색은 무슨 색이랑 섞어볼까요? 일단 분홍색이랑 한번 섞어볼게요. 어, 분홍색이랑 섞으니까 밝은 오렌지가 됐어요. 헉, 이번에는 파란색이랑 섞어봐야지. 파란색이랑 섞으니까 갈색이 됐어요. 어, 신기하다.
자, 그러면 이번에 초록색이랑 초록색이랑 한번 섞어볼까요? 오, 초록색이랑 섞으니까 이것도 갈색이 됐네? 신기하다. 그러면 이제 노란색이랑 한번 섞어볼까? 아, 노란색이랑 섞으면 밝은 오렌지가 나오는구나. 짠! 위트쌤은 이렇게 칠해봤어요. 어? 근데 기껏 만들어 놓은 거미줄이 안 보이네요. 음... 걱정하지 말아요. 이렇게 물티슈를 이용해서 거미줄을 이렇게 싹 하고 닦으면 이렇게. 친구들 이거 봐봐요. 보여요? 우와! 오! 거미줄이 깨끗하게 보여요. 이 줄은 끈끈이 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벌레들이 날아가다가 이 끈끈이 줄에 이렇게 찰싹 붙는 거예요. 짠! 친구들 어때요? 이제 끈끈이 줄이 더 잘 보이죠? 더 많은 벌레들이 와서 이렇게 찰싹 붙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거미만 오면 되겠네요. 짠! 여기에 이렇게 재밌는 무늬 종이가 있어요. 어, 어디에 거미를 그릴지 이거는 친구들이 선택을 하고 이 위에 거미를 그려볼 거예요. 친구들, 거미는 머리랑 가슴으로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슴 부분이 크고 뚱뚱하죠? 이렇게 뚱뚱한 가슴을 그리고 이렇게 얼굴을 그릴게요. 그리고 거미는 다리가 여덟 개나 된대요. 이렇게 다리, 이렇게 다리를 그리고 그리고 거미는 눈이 여덟 개나 있대요. 근데 다 보이는 건 아니고 몇 개만 보인대요. 거미가 이렇게 눈이 많은 이유는 상대방한테 무서워 보이려고 그런대요. 이렇게 눈도 그리고 그리고 거미는 이렇게 뾰족한 턱도 있어요. 짠! 위트쌤은 거미를 이렇게 그렸어요. 이제 이 거미를 오려줄게요. 친구들, 친구들은 알고 있나요? 거미는 곤충이 아니에요. 왜냐면 곤충은 머리, 가슴, 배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근데 거미는 두 부분밖에 없잖아요. 어, 그리고 또 거미는 곤충이랑 다른 점 뭘까요? 다리요. 맞아요. 왜냐하면 거미는 다리가 여덟 개니까요. 곤충은 다리가 여섯 개죠.
짠! 거미도 멋지게 되었어요. 헉, 정말 뚱땅이 거미네요. 이제 이 거미를 이 거미줄에 달아줄게요. 어, 근데 친구들, 이 거미줄은 너무 짧지 않아요? 어, 걱정하지 말아요. 여기 끝을 이렇게 묶고 이렇게 묶어주고 이 위를 잡고 이렇게 쭉 늘리면 거미줄이 길어졌죠? 이제 이 줄을 거미의 꽁무니에 달아줄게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거미의 이 꽁무니 이렇게 달고 우리가 아까 만들어놨던 이 거미줄에 구멍을 하나 더 내줄게요. 이 가운데 윗부분에 이렇게 연필을 이용해서 이 사이로 이렇게 오 놓고 자, 이렇게 거미줄을 끼웠으면 우리 재료에 있는 이 오링을 거미줄의 끝부분에 묶어줄게요. 이렇게 묶어주세요. 짠! 이렇게 묶는 게 혹시 조금 힘든 친구들은 테이프로 붙여도 돼요. 짠! 뚱땅이의 알록달록 거미줄 완성!
나는 이렇게 해봤어.
자, 우리 뚱땅이를 이렇게 잡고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갑니다. 슈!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슈! 다시 해볼까요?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갑니다. 슝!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친구들, 자연의 거미도 자신의 규칙을 안 지키면 자기도 줄에 묶여버리죠? 우리 모두를 위해 정한 규칙을 지키고 질서 있게 행동하면 모두 안전하고 마음이 편해져요. 양심을 따랐기 때문이에요. 오늘도 내 양심을 따르고 자신을 지키는 친구들이 되세요. 생각이 쑥쑥, 사랑은 뿜뿜. 위드아이 아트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